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위에 강한 식물 이 부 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춥수철화입니다. 춥수라는 식물의 변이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춥수철화도 은근 겨울에 아주 강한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표면이 약간 솜털 모양이 있고 약간은 단단한 좀 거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찾는 그런 품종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얼굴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표면이 붉게 물들어가는 아주 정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초기 자리만 잘 잡으면 어, 수년간 아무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춥수철화 같은 경우는 물주기를 어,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표면을 만졌을 때 단단한 느낌이 없었을 때 물을 주면 거의 어, 실패할 확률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춥수나 춥수철화 같은 경우는 뿌리가 한번 다치게 되면 또 자리 잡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를 구입을 해서 초기 일 년만큼은 좀, 어, 신경을 써서, 어, 성장을 시킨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그렇게 별다른 문제가 없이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은 이 표면을 만졌을 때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 때 물을 주는 게 좋고요. 이 춥수 같은 경우는 기온이 영하 오 도만 떨어지지 않으면 물을 조금씩 주면서 키워도 참 멋스럽게 키울 수 있는 품종입니다. 성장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 춥수철화 같은 경우는 음, 중소품을 구입해서 약 한 일 년만 키우면 대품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 단 춥수 일반 변이가 오지 않은 춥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또 성장이 빠르지는 않습니다. 성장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 빠르고, 어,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춥수철화를 한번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춥수는 분갈이를 일 년 단위로 분갈이를 해주셔야지만 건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 너무 게을러 버리면 이, 이 뿌리가, 어, 쉽게 고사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꼭 일 년 단위로 분갈이를 해주고 굳이 영양제를 주지 않아도 잘 자라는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예쁘게 물드는 계절은 당연 겨울입니다. 지금부터 그 다음에 봄, 한 삼월 중순까지는 아주 강렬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렇게, 어, 약간은 정열적인 모습을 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춥수철화를 한번 키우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첫 번째 식물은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레티지아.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을 소개해 드렸던 그런 품종인데요. 이 성장기에는 초록빛 얼굴이 약간 촌스러운 얼굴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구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그늘에 있으면 웃자람이 아주 심한 그런 품종이지만 또 웃자람도 나중에는 이 성장세가 어느 정도 멎으면 웃자람도 덜하기 때문에 이 사무실 환경에서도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고 겨울에 아주 강한 품종입니다. 지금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온차가 많이 날수록 이렇게 정열적이게 아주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주 매-, 매력적인, 아주 매력적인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가격도 은근히 착합니다. 가격도 은근히 착하기 때문에 어, 어, 부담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는 품종이고, 성장이 아주 빠릅니다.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솔솔한 품종이고, 물을 아주 좋아하지만 웃자람이 있기 때문에 어, 그늘진 환경에서 어, 다육이를 키운다 그러면 물은 최대한 자제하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레티지아는 번식도 좋은데요. 이 생장점 부분을 어, 잘라버리면 어, 그쪽으로 자구가 많이 나옵니다. 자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풍성한 모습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어, 생장점을 없애서 꼬집기라 그러죠. 일명 꼬집기를 해주시면 어, 풍성한 모습으로 만들 수 있고요. 이 철화 같은 경우는 이 목대를 잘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목대에 약간 겉, 어, 목대 부분이 약간 지저분하고 목대 부분이 하얀색 부분이 많고 검은색 부분이 중간중간에 있다 그러면 그런 철화는 구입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목대가 노쇠화가 됐기 때문에 어, 나중에는 목대를 잘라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는 어, 초록빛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줄기를 사시고요. 공중뿌리가 많이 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공중뿌리가 난다 그러면 공중뿌리를 제거하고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단 분갈이를 일 년 이상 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 분갈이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분갈이를 하지 않으면 잎이 작아지면서 잎, 잎이 휑해집니다. 약간은 엉성해진다라 그래야죠. 그러면 예쁜 모양도 만들기 쉽지 않기 때문에 꼭 일 년 단위로 분갈이를 해주고, 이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는 어, 잔뿌리가 아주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육 개월만 키워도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찬데, 뿌리가 가득 차면 좋은 게 뭐냐면 단풍이 빠르게 듭니다. 단풍이 빨리 들고 화려하게 듭니다. 그렇지만 다육이는 어, 세력을 잃어가기 때문에 꼭, 어, 강렬한 이 색감을 봐, 보았다, 강렬한 색감을 봤다면 꼭 그 다음에는 음, 분갈이를 해줌으로써 세력을 회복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원종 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도 여기에 속하는데요. 이 두 가지 품종은 겨울에도 아주 잘 자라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원종 복랑금이 방울복랑금보다도 키우기가 쉽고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가격대가 많이 떨어져서 예전과 다르게 어렵지 않게 구입을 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구가 아주 많이 나오는 품종이기 때문에 번식하기도 아주 용이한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겨울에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에 들어가고요. 이 겨울이 되면 잎끝이 붉은 라인을 그리면서 전체가 이렇게 붉은빛 얼굴을 보여주면서 환상적인 얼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는 잎이 좀 길다랗게 자라서 약간은 어, 모양이 그렇게 예쁘지는 않는데, 이 원종복랑금의 매력이 뭐냐면 이 겨울입니다. 겨울에 이렇게 진한 물듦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올금이 좋지는 않은데 올금 위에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은 아주 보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이렇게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겨울에도 성장을 잘하고 봄에도 성장을 잘합니다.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한 식물입니다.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후두두 떨어지는 그런, 어, 특징을 보여주는데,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보여주지 않을 만큼 생명력이 아주 강한 식물이고요. 음, 번식도 용이합니다. 적심을 해도 되고, 이, 이 순딱, 아니, 꼬집기라 그러죠. 이 생장점을 제거해서, 어, 번식을 시켜도 되고, 그냥 대부분 줄기를 잘라서 번식을 하기, 하는데, 줄기를 자르고 난 후에 그 자른 단면 쪽으로 새로운 자구가 많이 타, 많이 태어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아주 솔솔합니다. 특히 요즘은 가격이 아주 저렴해져서, 어, 지금 이 품종을 구입해서 키운다 그러면 일 년 정도 후에 지난 모습은 또 다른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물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굶기지 않고 키우는 게 좋고요. 가끔 곰팡이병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살균제를 치면 쉽게 또, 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원종복랑금을 키우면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뭐냐면 너무 잘 자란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화분이 빠르게, 어, 화분을 빠르게 교체해 줘야 되고, 이 뿌리가 아주 잘 내리는 품종이라서 일 년만 키우면 화분 속 뿌리가 가득 찰 정도로 세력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가지 같은 경우는 뭐 몇천 원이면 구입할 정도로 지금은 가격대가 매-, 아주 좀 메리트가 있고요. 어, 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줄기가 약간은 두껍게 자라지 않습니다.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그게 좀 단점인데, 그렇기 때문에 물을 너무 잘 자란다고 자주 주게 되면 줄기가 두껍게 만들어지는 시간이, 음, 부족하기 때문에 어, 줄기 오랫동안 키우고 싶은 분들은 서서히 키우는 걸 좋아, 서서히 키우는 게 좋고요. 가끔 이제 중간중간에 물을 줘도 잎이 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물을 주는 것을 약간 멈춘 다음에, 어, 한 이 주나 삼 주 후 지나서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은, 어, 뿌리가 멈춰져 있는 기간이, 이 친구 뿌리가 멈춰져 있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되면 뿌리가 사-, 손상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계절이 겨울입니다. 겨울에 성장을 하지만 이월달, 일월 장기, 지난주처럼 이 강추위가 왔을 때는 단수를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거름 성분을 많이 주게 되면, 어, 잘 자라는데 너무 속성으로 자라게 되면 이 전체적으로 줄기가 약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상토 성분을 많이 넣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특히 그러고 원종복랑금을 구입할 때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올금, 전체적으로 금이 들어간 품종보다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살짝살짝 들어간 원종복랑금을 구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어, 여름에 이 이 올금 같은 경우는 이 말라가는, 말라가거나 떨어질 확률이 높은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녹이 들어간 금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키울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